아, 안녕하세요. 어, 하나만 더 저 올리고 출근하겠습니다. 아, 일 비트코인 이하를 가지신 분들께 좋은 성경 구절이 있어갖고 어, 공유를 드리고 출근할게요. 아, 보라, 아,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 절을 응용해 보자면 아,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을 알아도 잘 지키고 수량을 잘 지키고 그게 에, 천만 사토시든 삼천만 사토시든 오천만 사토시든 어, 정말 가난한 고학생이라서 오백만 사토시든 아, 그거를 잘 지키면 오십 배, 백 배를 어, 갑니다. 그래서 어, 한참 전에 알아도 어, 어, 저기 레버리지 롱 어, 태우거나 아니면 알트나 비트 모빅 같은 데다가 내가 가진 비트 헐어서 어, 뒤로 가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수태입니다. 아, 그냥 사서 콜드 월렛에서 잘 지키기만 해도 앞서간 열 개, 백 개 비트코인 고래들보다 아, 훨씬 더 어, 정확하게 앞길로 갈 수 있으니까 한 개 이하를 가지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아주 작은 오해에서부터 큰 오해까, 아, 작은 그 유, 유혹에서부터 큰 유혹까지 아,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등장하는 다양한 사기꾼들을 절대적으로 조심하시고 내 사토시를 반드시 콜드 월렛에서 얼려서 정말로 급한 때 아니면은 꺼내 쓰지 말아라. 아, 그리고 사 년 정도 묵히면 백 배 가니까 그때는 정말로 나 자신한테 선물 아, 가끔씩 사주던지 와이프나 아니면 정말 급한 병원비나 해외여행 가보고 싶었던 거 비즈니스로 가보고 그때 쓰, 아, 쓰면 됩니다. 아, 좀 사 년, 오 년만 참아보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먼저 어, 갔지만 수량을 잃어버린 사람들보다 어, 비트코인 한 개 이하를 갖고 있더라도 어, 훨씬 더 큰 부를 어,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에, 누가복음 어, 십삼 장 삼십 절 세 번이요. 그리고 보아라 꼴찌가 첫째가 될 사람이 있고 첫째가 에, 꼴찌가 될 사람이 있다. 이 뭐 새로 번역한 내용은 요렇다고 하십니다. 아, 뭐 기독교 믿지 않는 분들은 밑에 글은 그냥 뭐 어, 그냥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이 알파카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한 사이클을 에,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 이번에 잘 보셨죠? 육 개월, 칠 개월 조정 주다가 단 하루 이틀 만에 만불, 이만불, 삼만불씩 올려버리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아, 이제 정말 그 뭐 추가 대출 삼천만 원까지 받아서 영 점 오 비트코인 오천만 사토시까지 해서 딱 얼리신 분도 계시고, 어, 이십일 년에 알트장 있었는데, 어, 정말 후에 반성 많이 해갖고 영 점 삼 비트코인 삼천만 사토시 모아서 얼린 분도 계시고, 자, 요런 분들 되게 많이 계실 겁니다. 저기, 어, 뉴비이신 분들도 있고, 과거에 알트코인이나 어, 비트모빅 같은 완전 폰지 사기에 당해서 어, 수량 잃어버리신 분들, 이번에 오천만 사토시든 삼천만 사토시든 천만 사토시든 무조건 다 홀딩하면 어, 먼저 간 어, 선이, 선배들보다 어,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수량이 되니까, 그런 자산이 되니까 어, 반드시 에, 늦게 타, 타셨더라도 그 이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만 집중하자. 이것도 성경에 나온 겁니다. 통제할 수 없는 건 과거로 돌아가는 겁니다. 통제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자라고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거는 대출을 어, 영끌을 할 수 있는 거, 어, 가진 거를 다 아, 팔고 빚을 사는 거, 어서 당근질해서 빚을 사는 거, 그리고 주변을 질투하지 않고 나 자신의 어떤 그런 사토시만 바라보고 그걸 잘 지키려는 마음가짐, 이런 건 내가 통제할 수 있단 말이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좀 지냈으면 좋겠고, 음, 어, 보시면 트위터에 에, 좋은 글들이 많습니다. 트위터 좋은 글들이 많은데 어, 자, 이게 뭐냐면 에, 부채, 그러니까 어, 부채는 달러로, 그러니까 현금으로, 어, 자산은 모두 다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어, 하는 게 제일 지금 빨리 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또 마이클 세일러가 리트윗했습니다. 모든 부채, 마이너스 통장 이런 거 다 닦아 쓰는 게 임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부채를 극대화해서 어, 폭발하는 자산에 올라타 있으면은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다. 천만 사토시든 삼천만 사토시든 오천만 사토시든 명심하고 아, 오늘 하루 화이팅 해보자, 해보자고요. 감사합니다.